유월 팔 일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 생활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예수 믿기 이전과 이후가 달라야 된다는 거죠. 예수 믿기 이전과 이후의 삶이 달라야 되고 가치관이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믿음이란 뭐냐? 아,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그 가치관의 변화가 나의 행동의 변화로, 삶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특별히 그 가치관의 변화는 특별히 어떤 변화에 의해서 수반되냐면 지식의 변화에서 수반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다는 게 뭔지, 그 믿음이 어떻게 이어져야 되는지, 그 믿음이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는지, 내가 왜 이런 행동을 벌여야 되는지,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될 때 비로소 가치관이 변하게 되고 그 가치관이 변해야 비로소 삶이 변하게 됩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여러 가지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이 대표적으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골로새서 삼 장의 믿음은 뭐냐? 변화입니다. 가치관이 변하고 지식이 변하고 삶의 변화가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다시 말하면 예수 믿기 이전과 이후가 달라야 됩니다. 역사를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듯이, 그리스도 이전과 예수의 시대로 나누듯이 우리도 예수 믿기 이전과 예수 믿고 난 다음의 삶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렇게 나눌 때 분명히 나눠지지 않으면, 분명히 구별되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참인지 거짓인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믿고 그냥 내가, 내가 속으로 믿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아무 변화도 일으키지 않는다면 그것이 참 믿음인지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골로새서가 말하는 믿음의 내용이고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특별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 생활하였으나 너희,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그것이 뭡니까 여러분? 옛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옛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옛사람의 모습은 뭡니까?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부끄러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옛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이런 것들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완벽하게 한 번에 다 없애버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최소한 이런 문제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무릎 꿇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예수 믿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성경은 우리가 완벽하게 이것을 버려야지만 예수 믿는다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런 일을 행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이 죄인 줄 알아서, 이것이 지식에까지 새롭게 된 거거든요. 이것이 죄인 줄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죄인 줄 알면 회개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기 이전에는 이것이 죄인 줄 모르는 겁니다. 이것이 회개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기 전에. 늘 말씀드렸지만 신앙이 성장할수록 죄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겁니다. 남들은 죄가 아니라는데 나는 죄로 느끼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이 신앙의 성장입니다. 아주 예민해져요. 전문가가 될수록 일반인들과 차이가 뭐냐면 예민해지는 겁니다. 작은 차이를 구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전문가입니다. 자동차 수리하는 전문가들은요, 엔진 소리만 들어도 뭐가 고장인 줄 알아요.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이게 뭐가 뭔지. 사람, 옛날에 의사들도 그런 말 하잖아요. 얼굴색에다, 얼굴색을 보면, 얼굴을 보면 병명을 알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잖아요. 우리는 모릅니다. 아무리 봐도. 전문가들은요, 작은 변화, 작은 차이를 구별해내는 게 전문가예요. 마찬가지로 영성의 전문가, 믿음의 전문가, 믿음성이 성장한 사람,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요, 작은 죄를 구별해낼 줄 아는 것이 바로 성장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 죄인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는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의 부끄러움만이라고 말하죠. 이 중에 여러분 우리가 잘 놓치고 있는 것이 뭡니까? 분함입니다. 내가 분함을 가지고 있는 것. 다른 말들은 아마 여러분 다 죄로 금방 느끼실 텐데, 내가 뭔가 분노를 가지고 분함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도 옛사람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분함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것은 해가 지기 전에 다 풀어버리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해가 진 다음까지 두고 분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건 옛 모습입니다. 이건 죄입니다. 그렇게 말해줍니다. 믿음은 바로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이 거짓말도 우리는 하얀 거짓말은 죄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근데 하얀 거짓말도 죄입니다. 그것을 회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입에서 완벽하게 정직만 말하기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는 아, 이것이 죄구나라고 괴로워할 줄 알고 회개할 줄 알고 고치려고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더불어서 이것은 옛사람이다. 뿐만 아니라 옛사람의 그 행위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뭐가 됐습니까? 새 사람을 입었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우리는 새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이란 뭐냐? 어, 지식의 변화고 가치관의 변화고 삶의 변화인데 그 결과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게 믿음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거듭남이라고 말하죠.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났다. 나 예수 믿고 거듭났습니다. 너 거듭났냐? 나 거듭났다. 거듭남의 은혜를 아느냐? 나 거듭남의 은혜를 안다. 그럼 도대체 뭐냐라고 말할 때 내 생각, 지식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나의 삶이 바뀌었다. 이게 거듭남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단지 거듭남을 굉장히 신비한 것으로 여깁니다. 신비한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성령께서 임하셔서 내가 거듭났다라는 자기 마음의 고백, 어떤 신비한 체험으로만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삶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비로소 거듭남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변해야 되는, 가치관이 바뀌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말할 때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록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지식이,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앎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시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무엇이 바뀌었느냐, 어떤 생각이 바뀌었느냐, 어떤 앎이 바뀌었느냐라는 걸 말합니다. 주일날, 이 주일에 대한 앎이 바뀌면요, 여러분 주일 성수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십일조에 대한 앎이 바뀌면 십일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헌신에 대한 앎이 바뀌면 헌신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다라고 말합니다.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 예안의 가족들의 앎이 바뀌는, 지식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지식이 새로워질 때 비로소 깨달음이 일어나고 놀라운 역사가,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이 지식이 새로워지는, 내가 어떻게 예수 믿어야 되는지 이 지식이 새로워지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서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는지 이 지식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간혹 어, 공동묘지에 갈 때마다 느끼는 것들이 있어요. 다 느낍니다. 매번 갈 때마다 느끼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분도, 저 무덤의 주인도 어릴 때가 있었고 청년 때가 있었고 팔팔할 때가 있었고 노년이 있겠지. 때중에 대중, 개중에 이렇게 출생연도와 사망연도를 이렇게 보면 아이고 이분은 젊을 때 돌아가셨네. 아이고 이분은 좀 연세가 있으셨네. 이런 거 느낄 때마다 여러분 무엇이 느껴집니까? 그 공동묘지 비석에 뭐가 써 있습니까? 이름 석자. 그것이 답니다. 때때로 교회 직분 집사, 장로 이런 게 써 있는 때도 많고 성도 뭐 이렇게 써 있기도 하고. 보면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중 마지막에 묘비에 남는 게 없어요. 그나마 남는 것은 거룩한 직분이 그나마 남는구나. 왜 직분을 쓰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해서 쓰는 거예요.
삶에 무엇을 남기시렵니까? 이것을 깨닫는 것도 지식의 새로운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제대로 살아가는 겁니까? 무엇 때문에 살아야 제대로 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예안의 가족들은 그 답을 예수 안에서 찾아갈 수 있기를. 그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은 놀라운 삶의 역사를 간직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은혜 안에서, 이 은총 안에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으로 바뀌어가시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